안녕하세요. 유명 예술가들 이 운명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한때 무대 위에서 전 국민의 환호를 받으며 빛났던 스타들. 그들은 화려한 조명 아래서 성공과 명예를 누렸지만 어느 순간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평범한 삶을 선택했습니다. 왜 그들은 스포트라이트를 떠났을까요? 연예계의 화려함 뒤에 숨겨진 그들의 선택에는 어떤 이야기가 담겨 있을까요? 오늘 우리는 신보라, 송승현, 이태임, 그리고 이창훈, 이 네 명의 연예인이 걸어온 길을 따라가며 그들의 현재를 깊이 들여다봅니다. 단순한 은퇴 소식이 아닌 삶의 전환점과 그 뒤에 이어진 새로운 일상을 분석하며 그 선택이 가져온 의미를 함께 탐구해 보겠습니다. 연예계는 겉으로는 찬란해 보이지만 그 이면에는 끝없는 경쟁과 불확실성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한 번의 선택, 한순간의 결정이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 곳이죠. 이 영상에서는 그들이 왜 무대를 떠났는지, 그리고 지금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를 세 가지 핵심 질문으로 풀어냅니다. 첫째, 연예계의 치열한 현실 속에서 무엇이 그들을 안정된 삶으로 이끌었나? 둘째, 그들의 결정은 가족과 미래에 어떤 영향을 미쳤나? 셋째, 그들이 찾은 진정한 행복은 무엇인가? 이 질문들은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우리 모두의 삶에 던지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야기의 중심에는 4명의 연예인이 있습니다. 개그와 노래로 사랑받았던 신보라, 글로벌 팬덤을 쌓은 FT아일랜드의 송승현, 강렬한 연기로 주목받았던 이태임, 그리고 코미디 전설 이창훈. 이들은 각기 다른 이유로 무대를 떠났지만 공통적으로 자신만의 가치를 찾아 나섰습니다. 그들의 선택 뒤에는 어떤 사연이 있을지, 그리고 그 사연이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줄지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잠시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라면 화려한 성공과 안정된 삶 중 무엇을 택하겠습니까? 이제 첫 번째 이야기, 신보라의 새로운 시작부터 살펴보겠습니다. TOP4 신보라. 안녕하세요. 유명 예술가들의 운명 채널입니다. 한때 무대 위에서 전 국민의 환호를 받으며 빛났던 스타들. 그들은 화려한 조명 아래서 성공과 명예를 누렸지만 어느 순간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평범한 삶을 선택했습니다. 왜 그들은 스포트라이트를 떠났을까요? 연예계의 화려함 뒤에 숨겨진 그들의 선택에는 어떤 이야기가 담겨 있을까요?
오늘 우리는 신보라, 송승현, 이태임, 그리고 이창훈, 이 네 명의 연예인이 걸어온 길을 따라가며 그들의 현재를 깊이 들여다봅니다. 단순한 은퇴 소식이 아닌 삶의 전환점과 그 뒤에 이어진 새로운 일상을 분석하며 그 선택이 가져온 의미를 함께 탐구해 보겠습니다. 먼저 TOP4 개그우먼 신보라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2040년 KBS 수부 하석기 공채 개그맨으로 데뷔한 신보라는 개그 콘서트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용감한 녀석들, 뿜 엔터테인먼트 같은 코너에서 날카로운 코믹 타이밍과 독특한 캐릭터로 시청자들의 웃음을 사로잡았죠. 그녀의 매력은 단순한 개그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뛰어난 노래 실력으로 2015년 싱글 미스매치를 발표하며 가수로서의 가능성까지 입증했습니다. 예능과 음악을 오가며 다재다능한 매력을 과시한 그녀는 방송계에서 꾸준히 성장하며 2010년대 초반 탄탄한 팬덤을 쌓았습니다. 그녀의 배경을 살펴보면 대학에서 연극을 전공하며 쌓은 내공과 끊임없는 노력 덕에 단시간에 주목받는 스타로 자리 잡았습니다. 당시 방송계에서는 신보라가 단순한 개그우먼이 아니라 만능 엔터테이너라는 평가가 지배적이었죠. 그런데 2019년 모두가 그녀의 상승세를 기대하던 순간 예상치 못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스캔들이나 건강 문제 없이 스스로 연예계 활동을 중단한 것입니다. 6월 동갑내기 비연예인 남성과 교회에서 소박한 결혼식을 올리며 새로운 삶을 선언했습니다. 그녀는 인스타그램에서 작은 장점을 크게 봐주고 부족한 부분은 사랑으로 품어주는 사람을 만났다고 남편에 대한 깊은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이 메시지는 단순한 결혼 발표를 넘어 연예계의 화려함을 내려놓고 개인적 행복을 선택한 그녀의 단단한 결심을 보여줬습니다. 당시 그녀는 정치활동 2020년 자유한국당 소속으로 논란을 겪었지만 결혼은 그와 무관한 주체적 결정이었습니다. 분석해보면 연예계의 치열한 경쟁과 정치권의 압박이 그녀에게 정신적 피로를 안겼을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2009년 남편의 당내 활동을 둘러싼 특혜 논란이 그녀의 이미지를 잠시 흔들었지만 그녀는 이를 딛고 자신만의 길을 택했습니다. 이 선택의 배경에는 연예계의 본질적 불확실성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스케줄, 대중의 평가, 그리고 순간의 실수가 커리어를 위협하는 환경은 그녀에게 적잖은 부담이었을 것입니다. 흥미롭게도 신보라는 소속사나 언론을 통하지 않고 SNS로 직접 소식을 전하며 대중과의 새로운 소통 방식을 선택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은퇴가 아니라 스스로 삶의 주도권을 쥐겠다는 선언이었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연예인의 틀에 얽매이지 않고 한 사람의 여성으로서 자신의 가치를 재정립한 것이죠. 결혼 후 그녀는 미국 뉴저지로 이주해 조용한 가정생활을 시작했습니다. 2021년 인스타그램에서 감사하고 신비로운 순간이라며 임신 소식을 전했고 곧 딸을 건강히 출산했습니다. 2025년 현재 신보라는 뉴저지에서 남편과 딸과 함께 안정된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 최근 인스타그램 업데이트를 보면 가족 중심의 소박한 생활을 이어가며 뉴저지 댁으로 불리는 모습이 눈에 띕니다. 그녀는 연예계 복귀에 대한 의지를 전혀 드러내지 않았고 오히려 일상 속에서 평온을 찾은 듯합니다. 예를 들어 25년 3월 게시물에서 딸과 함께한 일상 사진을 공유하며 가족이 나의 무대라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이 선택의 결과는 명확합니다. 연예계의 불확실성을 떠나 가족의 안위를 우선한 그녀는 이제 어머니이자 아내로서의 역할에 충실합니다. 이 여정에서 주목할 점은 그녀의 주체성입니다. 대중의 기대나 업계의 틀에 얽매이지 않고 스스로 원하는 삶을 설계한 점은 많은 시청자에게 공감을 줄 것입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성공의 빛이 영원하지 않음을, 그리고 진정한 행복은 화려함이 아닌 내면에서 온다는 점을 상기시킵니다. 신보라의 전환은 단순한 은퇴가 아니라 새로운 무대로의 도약이었죠. 여러분은 그녀의 선택을 어떻게 보시나요? 연예계의 압박을 떠나 가족을 택한 결정, 과연 어떤 의미를 남길까요? 이제 탑3 글로벌 밴드 스타에서 요식업 사장으로 변신한 송승현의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탑3 송승현 다음은 탑3 FT아일랜드 출신 송승현의 이야기입니다. 2009년 17의 나이에 FT아일랜드의 기타리스트로 합류한 그는 청량한 외모와 안정된 연주, 그리고 부드러운 보컬로 단숨에 주목받았습니다. FT아일랜드는 당시 K밴드의 선두주자로 일본과 아시아 투어를 통해 글로벌 팬덤을 구축하며 승승장구했죠. 송승현은 팀의 든든한 일원으로 10년간 무대 위에서 열정을 쏟아냈습니다. 그의 배경을 살펴보면 데뷔 전부터 음악에 대한 열정이 남달랐습니다.
연습생 시절부터 기타 연주에 몰두했고 2009년 멤버 오원빈의 탈퇴 후 빠르게 팀에 합류하며 빈자리를 채웠습니다. 그의 활약은 특히 일본 팬들 사이에서 큰 사랑을 받았고 세브란스 같은 히트곡 무대에서 돋보였습니다. 당시 언론은 그를 FT 아일랜드의 숨은 조력자로 평가하며 팀의 성공에 기여한 그의 역할을 높이 샀습니다. 그러나 2019년 그룹이 절정에 달했을 때 그는 돌연 탈퇴를 선언합니다. 소속사 FNC 엔터테인먼트는 개인 활동 확대를 이유로 밝혔지만 팬들 사이에서는 팀 내 갈등이나 스케줄 불만설이 떠돌았습니다. 이후 송승현은 배우로 전향하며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웹드라마 오나의 어신님과 영화 검은 령에 출연하며 연기자로서의 가능성을 탐색했죠. 하지만 배우 생활은 기대만큼 순탄치 않았습니다. 2024년 2월 그는 인스타그램을 통해 불확실한 기다림과 인간관계의 압박이 너무 힘들었다며 연예계 은퇴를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 소식은 팬들에게 충격을 안겼습니다. 그는 언제 올지 모르는 기회를 기다리며 불안에 시달렸다고 솔직히 털어놓으며 연예계의 치열한 경쟁과 불확실성이 자신을 지치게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선택의 배경을 분석해보면 연예계의 구조적 한계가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아이돌 활동은 스케줄이 빡빡하고 대중의 기대에 부응해야 하는 압박이 큽니다. 배우로 전향한 후에도 불규칙한 촬영 일정과 경쟁 속에서 기회를 얻기 위한 끝없는 기다림은 그에게 정신적 부담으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특히 2019년 FT 아일랜드 멤버 최종훈의 불법 촬영 사건으로 그룹 이미지가 흔들린 상황에서 송승현은 개인적으로도 팀 활동의 피로를 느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는 은퇴 선언에서 건강하고 규칙적인 삶을 도전하고 싶다고 밝히며 명성과 불안을 맞바꾸기보다는 안정된 일상을 선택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포기가 아니라 자신을 돌아보고 새로운 가치를 찾으려는 용기 있는 결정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2024년 6월 그는 비연예인 여성과 결혼하며 새로운 출발을 알렸습니다. 웨딩 화보를 공개하며 행복한 미소를 보였고 곧 미국 뉴욕으로 이주해 장인의 요식업 가업을 이어받았습니다. 2025년 9월 그는 인스타그램을 통해 뉴욕에 온 지 1년, 국밥집 사장으로 도전 중이라고 근황을 전했습니다.
그는 첫 3개월의 고독과 낯선 환경 속에서 힘들었던 순간을 고백하며 에프타일랜드 시절 거만했던 자신을 반성한다고 솔직히 밝혔습니다. 식당 서빙부터 유통업까지 배우며 밑바닥에서 시작한 그의 일상은 연예계의 화려한 무대와 극명히 대조됩니다. 흥미롭게도 그는 이 과정에서 단순한 삶의 소중함을 깨달았다고 전했습니다. 2025년 3월 한 게시물에서 아내와 함께한 여행 사진을 공유하며 가족이 나의 안식처라고 적은 그의 모습은 새로운 무대에서 평온을 찾은 듯합니다. 이 선택의 미래를 예측하자면 송승현은 요식업을 통해 안정된 가정과 경제적 기반을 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연예계의 불확실성을 떠나 예측 가능한 일상을 선택한 그의 결정은 장기적으로 가족 중심의 삶을 강화할 것입니다. 그의 여정은 화려한 성공 뒤에 숨겨진 연예계의 어두운 면을 드러냅니다. 끝없는 경쟁과 불안 속에서 그는 자신만의 안식처를 찾아 나섰죠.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성공의 빛이 전부일까요? 아니면 평범한 일상 속 행복이 더 소중할까요? 여러분은 송승현의 선택에서 어떤 점을 느끼시나요? 이제 TOP2, 드라마틱한 인생 역정을 거친 배우 이태임의 이야기로 이어가겠습니다. TOP2 이태임. 이제 TOP2 배우 이태임의 이야기를 들여다봅니다. 2008년 드라마 내 인생의 황금기로 데뷔한 이태임은 강렬한 외모와 연기력으로 단숨에 주목받았습니다. 영화 황제를 위하여에서 과감한 연기를 선보였고 드라마 결혼의 여신과 품위 있는 그녀에서 섹시하면서도 깊이 있는 캐릭터를 소화하며 2010년대 초반 스타덤에 올랐죠. 그녀의 배경을 살펴보면 패션 디자인 전공 후 모델 활동을 거쳐 연예계에 입문한 이태임은 독보적인 글래머러스 이미지로 대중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2014년 영화 황제를 위하여의 노출 장면은 화제를 모았고 그녀를 연기파 섹시 스타로 각인시켰습니다. 당시 언론은 그녀의 대담한 선택과 연기력을 높이 평가하며 차세대 배우로 주목했죠. 그녀의 활약은 단순한 외모를 넘어 섬세한 감정 표현으로 팬층을 넓혔습니다. 그러나 2015년 그녀의 커리어는 예상치 못한 위기를 맞습니다.
MBC 예능 띠동갑내기 과외하기 촬영 중 주얼리 출신 예원과의 갈등이 공개되며 큰 논란으로 번졌습니다. 유출된 영상에서 이태임이 예원에게 욕설을 내뱉는 장면이 퍼졌고 이는 순식간에 여론을 악화시켰습니다. 이태임은 촬영 현장의 긴장감 속에서 감정이 폭발했다고 해명하며 사과했지만 대중의 비판은 거셌습니다. 당시 방송가에서는 인성 논란으로 그녀의 이미지가 급격히 추락했고 이는 그녀의 커리어에 치명타를 입혔습니다. 분석해보면 이 사건은 단순한 갈등을 넘어 연예계의 치열한 환경과 예능 촬영의 압박이 빚어낸 결과였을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예능 특성상 즉흥적인 반응이 요구되는 상황에서 그녀의 감정적 대응이 과장되게 부각된 측면도 있었습니다. 논란 이후 이태임은 자숙기간을 거쳐 2017년 드라마 품위 있는 그녀로 복귀를 시도했습니다. 그러나 과거의 상처는 쉽게 치유되지 않았고 2018년 3월 그녀는 인스타그램에서 지난날의 고통이 너무 컸다. 평범한 삶을 살기로 했다며 돌연 은퇴를 선언합니다. 이 발표는 팬들에게 충격을 안겼죠. 진짜 이유는 곧 밝혀졌습니다. 당시 그녀는 임신 3개월 차였고 12살 연상 사업가와 결혼을 준비 중이었습니다. 놀랍게도 소속사와 1년 계약이 남아있음에도 위약금을 감수하며 모든 활동을 정리한 그녀의 결단은 단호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연예계를 완전히 떠나는 전환점이었죠. 분석적으로 2015년 논란의 여파와 임신이라는 개인적 변화가 겹치며 그녀는 연예계의 불확실성과 대중의 시선에서 벗어나고자 했을 것입니다. 그녀의 선택은 대중의 기대를 따르기보다 자신과 가족을 우선한 용기 있는 결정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2018년 9월 그녀는 아들을 출산하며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 기쁨도 잠시. 2019년 남편이 억대 주식 사기 혐의로 구속되며 징역 1년 6개월을 선고받는 충격적인 사건이 이어졌습니다. 이태임은 홀로 육아를 책임져야 했고 친정 어머니의 도움을 받아 서울에서 아들을 키우고 있습니다. 2020년 한 방송에서 그녀가 우울증을 겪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팬들은 그녀의 힘겨운 상황에 안타까움을 표했습니다.
2025년 현재 이태임은 언론과 SNS에서 완전히 자취를 감췄습니다. 프로필 삭제와 함께 공식 활동을 중단한 그녀는 복귀 의사 없이 은둔에 가까운 삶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2023년 일부 매체에서 홀로 육아 중인 강인한 엄마로 재조명되었지만 그녀는 여전히 대중 앞에 나서지 않습니다. 이 여정의 미래를 예측하자면 이태임은 가족 중심의 조용한 삶을 지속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논란과 가정 내 위기를 겪으며 그녀가 선택한 평범함은 연예계의 치열한 경쟁과 대중의 판단을 넘어선 강인함을 보여줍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화려한 성공 뒤에 숨어있는 상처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삶을 지탱하는 힘을 드러냅니다. 이태임의 선택은 단순한 은퇴가 아니라 자신과 가족을 위한 재정립이었죠. 여러분은 그녀의 결정에서 어떤 점을 느끼시나요? 고난 속에서도 삶을 이어가는 그녀의 모습, 어떤 메시지를 남길까요? 이제 탑1 코미디의 전설 이창훈의 감동적인 여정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탑1 이창훈 마지막. 탑1은 코미디언 이창훈, 1990년대 KBS 봉숭아 학당에서 맹구로 전 국민의 사랑을 받은 전설적인 인물입니다. 순박하면서도 엉뚱한 캐릭터로 가정마다 웃음을 선사했던 그는 1995년 백상예술대상 코미디 연기상을 수상하며 당대 최고의 개그맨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배경을 살펴보면 연극배우로 시작해 코미디계에 입문한 이창훈은 천부적인 코믹 감각과 따뜻한 에너지로 단숨에 스타덤에 올랐습니다. 맹구 캐릭터는 워낙 강렬해 그를 상징하는 아이콘이 되었지만 동시에 다른 배역을 소화하기 어렵게 만드는 양날의 칼이었습니다. 1990년대 후반 모친의 병환으로 인해 방송 활동을 점차 줄이며 대중의 시야에서 멀어졌습니다. 당시 팬들은 그의 공백에 의문을 품었지만 구체적인 이유는 드러나지 않았죠. 2000년대 들어 그의 모습이 점점 희미해진 결정적 이유는 2009년 폐암 진단이었습니다. 다행히 초기 발견으로 수술을 받았지만 생사를 오가는 치열한 투병 과정은 그의 인생에 큰 전환점을 가져왔습니다. 동생 임의영은 한 방송에서 오빠가 살려는 의지로 건강검진을 받다 암을 발견했다고 밝혔습니다. 2014년 완치 판정을 받은 그는 많은 이들이 기대했던 화려한 방송 복귀 대신 전혀 다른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는 연극 무대와 봉사활동에 집중하며 대중 앞의 웃음보다 소박한 삶의 가치를 우선시했습니다.
분석해보면 이창훈의 투병 경험은 단순한 건강 회복을 넘어 삶의 우선순위를 재정립한 계기였습니다. 연예계의 명성과 스포트라이트는 일시적일 수 있지만 건강과 내면의 평화는 영속적인 가치라는 깨달음을 얻었을 것입니다. 이창훈의 선택은 연예계의 구조적 현실과도 연결됩니다. 1990년대 코미디 황금기를 이끌었지만 2000년대 들어 예능 트렌드가 변하며 개그맨들의 설자리가 좁아졌습니다. 맹구라는 강렬한 이미지는 그의 영위 폭을 제한했고 모친의 병환과 투병 생활은 그에게 더 깊은 성찰을 안겼습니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대중의 웃음도 소중하지만 나 자신과 주변 사람들을 위한 삶이 더 의미 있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이 말은 단순한 은퇴 선언이 아니라 연예계의 치열함을 넘어선 그의 철학을 보여줍니다. 특히 그는 투병 후 후배 개그맨들에게 자신의 페이스를 지키라고 조언하며 업계의 경쟁적 환경에 대한 통찰을 공유했습니다. 2025년 현재 이창훈은 지방에서 조용히 지내며 연극 무대에 서고 있습니다. 동생 이미영은 오빠는 이제 비연예인으로서의 삶을 즐긴다고 전했죠. 그는 지역 연극 무대에서 소규모 공연을 이어가며 연기에 대한 열정을 조용히 실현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봉사활동을 통해 지역사회에 기여하며 어린이 병원 방문과 같은 활동으로 따뜻한 영향을 전하고 있습니다. 2025년 초 한 지역 신문은 그의 봉사활동을 다루며 맹구의 웃음이 병원에서도 이어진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창훈은 방송 복귀 의사를 명확히 밝히지 않았고 동생의 말처럼 일반인으로서의 삶에 만족하는 모습입니다. 그의 일상은 화려한 스포트라이트와 거리가 멀지만 그 안에서 충만한 의미를 찾은 듯합니다. 이 여정의 미래를 예측하자면 이창훈은 연극과 봉사활동을 통해 소박하지만 가치 있는 삶을 이어갈 가능성이 큽니다. 병마를 이겨낸 그의 성찰은 성공의 이면에 숨겨진 삶의 본질을 돌아보게 합니다. 그는 연예계의 명성을 쫓기보다 자신과 주변을 위한 작은 행복을 선택했죠. 이창훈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화려한 성공이 전부일까요? 아니면 소박한 일상 속에서 찾는 평화가 더 큰 가치를 지닐까요? 그의 선택은 단순한 은퇴가 아니라 삶의 깊이를 찾아가는 여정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이창훈의 삶에서 어떤 교훈을 얻으셨나요? 그의 조용한 무대가 남긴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이제 이 네 명의 여정을 마무리하며 그들의 선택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화려한 연예계 무대를 떠나 평범한 삶을 선택한 네 명의 연예인 신보라, 송승현, 이태임, 이창훈의 여정을 따라가 봤습니다. 이들은 한때 전 국민의 사랑을 받으며 스포트라이트 아래서 빛났지만 각기 다른 이유로 그 빛을 내려놓고 자신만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신보라는 치열한 연예계와 정치권의 압박을 벗어나 미국에서 가족과 함께 따뜻한 일상을 꾸렸습니다. 송승현은 글로벌 밴드의 성공을 뒤로하고 뉴욕에서 요식업에 도전하며 안정된 삶을 찾아냈죠. 이태임은 논란과 가정의 위기 속에서도 홀로 아들을 키우며 강인한 어머니로 거듭났습니다. 그리고 이창훈은 투병의 고난을 이겨내고 연극과 봉사로 소박하지만 의미 있는 삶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서로 다른 배경과 선택으로 엮여 있지만 한 가지 공통된 메시지를 전합니다. 연예계의 화려함은 일시적일 수 있지만 진정한 행복은 내면의 평화와 소중한 사람들과의 시간에서 온다는 것입니다. 연예계의 불확실성과 경쟁 속에서 이들이 보여준 용기 있는 전환은 우리에게 삶의 우선순위를 돌아보게 합니다. 성공과 명예가 전부가 아니라는 깨달음, 그리고 평범함 속에서 찾는 가치의 소중함은 이들의 여정에서 공감과 울림을 줍니다. 여러분은 이 네 명의 선택에서 어떤 점을 느끼셨나요? 화려한 무대를 떠난 그들의 결정이 여러분의 삶에 어떤 질문을 던졌는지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유명 예술가들의 운명 채널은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더 깊은 이야기를 탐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